아침 7시. 일본 해상자위대 전설의 제독에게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30년간 단 한 번도 탐지된 적 없던 소류급 잠수함 세 척이 한국에 동시에 잡혔다고 해요. 그것도 소나가 아니라 하늘에서요. 60kg짜리 위성이 세계 최강 잠수함을 찾아낸 겁니다. 미국도 안 해주고 유럽도 안 해준 기술이에요. 한국이 3년 만에 스스로 만들어냈죠. 독도의 유령이라 불리던 제독은 그날 밤 오래된 작전 일지를 꺼내봤습니다. 30년 전 자신이 썼던 문장이 눈에 들어왔어요. 한국 해군의 탐지 능력은 예상 이하. 그 판단이 얼마나 틀렸는지 이제야 깨달은 거죠. 안 주면 우리가 만든다. 그 정신으로 묵묵히 준비해온 한국의 기술력이 일본 해상자위대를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야마구치 신이치 67살. 전 일본 해상자위대 중장이죠. 지금은 은퇴해서 도쿄 외곽의 조용한 주택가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의 서재 벽에는 해상자위대 시절 사진들이 빼곡해요. 소류급 잠수함 앞에서 찍은 사진, 훈장 수여식, 미일 연합훈련까지 30년 넘게 바다를 누빈 흔적들이죠. 특히 가운데 걸린 사진이 눈에 띕니다. 젊은 시절의 야마구치가 잠수함 함교 위에서 웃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때만 해도 모든 것이 자신의 손안에 있다고 믿었습니다. 아침 7시. 야마구치는 막 일어나 커피를 마시려던 참이었어요. 갑자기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이른 아침에 전화라니. 불길한 예감이 스쳤죠. 방위성 정보본부였어요. 야마구치 전 중장님이시냐고 묻더군요. 상대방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독도 작전 중이던 소류급 세 척이 새벽에 전원 철수했다고 해요. 야마구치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뭐라고요? 라는 말이 저절로 나왔죠. 한국에 탐지됐다고 합니다. 세 척 전부요. 야마구치는 커피잔을 내려놓았어요. 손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소류급이 한국에 잡혔다니. 도저히 믿기지 않는 상황이었죠. 소류급은 세계 최고 수준의 스텔스 잠수함입니다. 미국조차 쉽게 탐지하지 못한다고 알려져 있어요. 좌표까지 전송받았다고 합니다. 소수점 아래까지 정확하게요. 말문이 막혔어요. 30년간 독도 작전을 지휘했습니다. 수십 번을 드나들었죠. 단 한 번도 들킨 적이 없었어요. 한국 해군은 장님이나 다름없다고 확신했습니다. 그것이 야마구치의 판단이었고 일본 해상자위대의 공식 평가이기도 했죠. 그런데 세 척이 동시에 잡혔다고요. 오전 중으로 긴급 자문회의가 소집된다고 해요. 참석을 요청한다고 했습니다. 전화가 끊어졌죠. 야마구치에게는 독도의 유령이라는 별명이 있었습니다.
한국 해군의 코앞까지 갔다가 유유히 돌아오는 전설적인 지휘관이었어요. 그의 지휘 아래 일본 잠수함은 단 한 번도 탐지된 적이 없었죠. 후배들은 그를 신처럼 떠받들었습니다. 은퇴 후에도 방위성에서 자문을 구할 정도였어요. 그런데 오늘 그 전설이 무너졌습니다. 야마구치는 잠이 덜 깬 머릿속에서 수많은 가능성들을 떠올렸어요. 소나에 잡혔나? 아니, 소류급의 정숙성은 세계 최고 수준이에요. 정보가 새어나갔나? 그것도 아닐 겁니다. 작전 보안은 철저했으니까요. 그는 서재로 들어갔어요. 책상 서랍을 열었습니다. 오래된 작전 일지가 있었어요. 30년 전 첫 독도 작전 기록이죠. 한국 해군의 탐지 능력은 예상 이하. 자신이 직접 쓴 문장이었어요. 그 판단이 30년간 일본 해상자위대의 기조가 됐습니다. 그런데 오늘 모든 것이 뒤집혔어요. 야마구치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한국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같은 날 오전 방위성 회의실입니다. 야마구치가 들어서자 모두가 일어섰어요. 현역 시절 그는 독도의 유령이라 불렸죠. 한국 해군의 코앞까지 갔다가 유유히 돌아오는 전설. 그 전설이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야마구치 전 중장님 감사합니다. 현 작전본부장 이토가 고개를 숙였어요. 야마구치의 후배였습니다. 이토는 야마구치 밑에서 15년간 잠수함 작전을 배웠죠. 지금은 해상자위대 잠수함 전력의 총책임자가 됐어요. 상황을 설명해달라고 했습니다. 이토의 얼굴이 어두웠어요. 말을 꺼내기가 힘든 것 같았죠. 오늘 새벽 3시경 독도 남동쪽 해역에서 작전 중이던 소류급 세 척이 한국 함정에 포착됐다고 합니다. 야마구치가 물었어요. 소나에 잡혔느냐고. 아니라고 했습니다. 야마구치가 눈을 가늘게 떴어요. 그럼 뭐에 잡혔느냐고 다시 물었죠. 이토가 잠시 망설였습니다. 위성이라고 해요. SAR 위성. 회의실이 웅성거렸어요. 한국이 SAR 위성을 가지고 있다고. 참석자들 사이에서 의아한 반응이 나왔습니다. 이토가 설명을 이어갔어요. 지난주 누리호 발사 때 탑재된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야마구치는 이마를 짚었어요. 누리호. 그 뉴스를 봤습니다. 위성 여러 개를 실었다고 했죠. 대수롭지 않게 넘겼어요. 한국이 위성 좀 쐈다고 뭐가 달라지겠어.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달라졌어요. 완전히. 야마구치가 물었습니다. 그 위성이 잠수함을 어떻게 찾았느냐고. 이토가 대답했어요. SAR 위성은 레이더를 이용해 해수면의 미세한 변화를 감지한다고 합니다. 잠수함이 수중에서 이동하면 해수면에 파문이 생기는데 그걸 포착하는 거죠. 구름이 있어도 상관없고 밤이어도 상관없다고 해요.
24시간 감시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야마구치는 그 의미를 바로 알아챘습니다. 지금까지 잠수함이 은신할 수 있었던 건 물속에 있었기 때문이에요. 소나를 피하면 됐죠. 하지만 하늘에서 내려다보는 눈이 생겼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이토가 말을 이었어요. 한국 함정이 우리 잠수함의 좌표를 정확히 전송해왔다고 합니다. 세 척 모두요. 야마구치가 물었습니다. 우리 쪽 피해는 없었느냐고. 다행히 교전은 없었다고 해요. 하지만 한국 함정이 마지막에 통신을 보내왔다고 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그 한마디였어요. 야마구치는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조롱이었죠. 완벽한 조롱. 저들은 우리를 찾아냈고 쫓아냈고 마지막에 인사까지 했어요. 30년간 독도를 드나들었습니다. 한 번도 들킨 적이 없었죠. 그런데 이제 하늘에서 지켜보는 눈이 생긴 겁니다. 야마구치는 창밖을 바라봤어요. 맑은 하늘이었습니다. 저 하늘 어딘가에 한국의 위성이 돌고 있다는 사실이 실감나지 않았죠. 이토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어떻게 해야 하겠느냐고. 야마구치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아직은 답을 모르겠다는 표정이었어요. 회의실의 대형 스크린이 켜졌습니다. 이토가 리모컨을 들었어요. 오늘 새벽 작전 기록을 시간대별로 정리했다고 합니다. 야마구치는 눈을 가늘게 뜨고 스크린을 바라봤어요. 새벽 3시 42분. 한국 함정 세종대왕함이 갑자기 침로를 변경했다고 합니다. 우리 소류급 1번함 방향으로요. 야마구치가 물었습니다. 그 시점에 1번함의 위치가 어디였느냐고. 독도 남동쪽 20km 해역이었다고 해요. 수심 150m에서 정숙 항해 중이었습니다. 새벽 4시 15분. 한국 함정이 서쪽으로 이동했어요. 2번함을 향해서죠. 4시 38분. 3번함이 심도를 변경했지만 한국 함정은 계속 추적했다고 합니다. 야마구치의 표정이 굳어졌어요. 심도를 바꿨는데도 따라왔다는 건 소나가 아니라는 뜻이에요. 5시 2분. 한국 함정이 세 척의 정확한 좌표를 전송해왔다고 합니다. 소수점 아래 4자리까지요. 회의실이 술렁였습니다. 5시 47분. 한국 함정에서 마지막 통신이 왔어요. 안녕히 가십시오 라는 메시지였습니다. 6시 정각. 작전본부에서 철수 명령을 내렸고 세 척 모두 귀환했다고 해요. 야마구치가 물었습니다. 한국 함정이 소나를 사용한 기록이 있느냐고. 이토가 고개를 저었어요. 한 번도 없었다고 합니다. 소나 핑 소리가 전혀 감지되지 않았다고 해요. 야마구치는 이마를 짚었습니다. 소나 없이 잠수함 세 척을 동시에 추적했다는 건 정말로 하늘에서 봤다는 뜻이에요. 이토가 다음 자료를 띄웠습니다.
한국의 SAR 위성 제원이었어요. 무게 60kg급, 고도 600km, 해상도 1m급. 회의실에서 웅성거림이 들렸어요. 60kg이라고. 그게 가능하냐는 반응이었습니다. 이토가 설명했어요. 기존 SAR 위성은 보통 수백 킬로그램에서 수 톤급이라고 합니다. 한국이 이걸 60kg대로 소형화하는 데 성공한 거죠. 야마구치가 물었습니다. 누가 기술을 줬느냐고. 아무도 안 줬다고 해요. 야마구치가 눈을 들었습니다. 이토가 말을 이었어요. 한국이 미국과 유럽의 기술 이전을 요청했지만 거절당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독자 개발을 시작했다고 해요. 3년이 걸렸다고 합니다. 3년이라고요. 야마구치는 믿기지 않았어요. 미국도 유럽도 안 해준 걸 3년 만에 스스로 해냈다는 거였습니다. 이토가 덧붙였어요. 한국은 2021년 누리호 1차 발사에서 실패했다고 합니다. 위성 분리에 실패했죠. 하지만 1년 만에 2차 발사를 성공시켰고 2023년 3차 발사에서 SAR 위성을 실전 배치했다고 해요. 2년 만에 실패에서 성공으로, 그리고 실전 배치까지. 야마구치는 스크린에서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저 작은 위성이 30년간 쌓아온 자신의 전설을 단 하룻밤에 무너뜨린 거였어요. 회의실 문이 열렸습니다. 타나카 함장이 들어왔어요. 일본함의 함장이었죠. 40대 후반의 베테랑이에요. 25년간 잠수함만 타온 사람입니다. 야마구치가 직접 키운 제자이기도 했어요. 그런데 오늘 타나카의 얼굴은 창백했습니다. 야마구치가 앉으라고 했어요. 직접 들어보고 싶다고 했습니다. 타나카가 자리에 앉았어요. 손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새벽 3시 반쯤이었다고 해요. 정숙 항해 중이었는데 갑자기 한국 함정이 다가왔다고 합니다. 야마구치가 물었습니다. 소나에 잡혔다고 생각했느냐고. 타나카가 고개를 저었어요. 처음엔 우연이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한국 함정이 그냥 지나가는 거라고요. 그런데 아니었다고 해요. 타나카가 말을 이었습니다. 동쪽으로 피했는데 따라왔다고 해요. 서쪽으로 가도 따라왔고 북쪽으로 가도 따라왔다고 합니다. 어디로 가든 정확히 쫓아왔다고 해요. 야마구치가 물었어요. 소나 핑 소리는 들었느냐고. 한 번도 안 들었다고 합니다. 타나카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소나 없이 어떻게 추적하는지 이해가 안 됐다고 해요. 심도를 바꿔봤다고 합니다. 150m에서 250m까지 내려갔다고 해요. 하지만 소용없었다고 합니다. 한국 함정은 계속 따라왔어요. 야마구치의 표정이 어두워졌습니다.
타나카가 말했어요. 2시간 넘게 쫓겼다고 합니다. 단 한 번도 떼어내지 못했다고 해요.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타나카가 야마구치를 바라봤습니다. 25년간 잠수함을 탔는데 이런 건 처음이라고 해요. 상대가 어디서 보고 있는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추적하는지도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마지막에 좌표를 보내왔다고 해요. 제가 있는 위치를 소수점 아래까지 정확하게요. 타나카의 눈이 붉어졌습니다. 싸워보지도 못했다고 해요. 그냥 쫓겨났다고 합니다. 야마구치는 타나카의 어깨를 가만히 잡았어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타나카가 입술을 깨물었어요. 전 중장님께서 가르쳐주신 모든 걸 다 해봤다고 합니다. 심도 변경, 침로 변경, 속도 조절. 하지만 전부 소용없었다고 해요. 야마구치는 눈을 감았습니다. 30년간 자신이 쌓아온 모든 노하우가 무력화됐어요. 물속에서 숨는 기술은 완벽하게 익혔지만 하늘에서 내려다보는 눈까지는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타나카가 물었어요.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느냐고. 야마구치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정말로 답을 모르겠다는 표정이었어요. 회의가 잠시 쉬는 시간이었습니다. 야마구치는 복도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었어요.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30년간 믿어왔던 것들이 하룻밤 사이에 무너졌으니까요. 정보 분석관이 다가왔어요. 젊은 여성 장교였습니다. 손에 태블릿을 들고 있었죠. 전 중장님, 추가로 드릴 말씀이 있다고 해요. 야마구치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분석관이 태블릿을 보여줬어요. 한국 SAR 위성의 상세 제원이었습니다. 무게 60kg이라고 해요. 성인 남성 한 명 몸무게 정도죠. 야마구치가 물었습니다. 그게 가능하냐고. 분석관이 대답했어요. 솔직히 저희도 놀랐다고 합니다. 기존 SAR 위성은 최소 수백 킬로그램이거든요. 미국 것은 수 톤짜리도 있다고 해요. 그런데 한국은 그걸 60kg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야마구치가 눈살을 찌푸렸어요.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고 물었습니다. 분석관이 설명했어요. 안테나 기술과 신호처리 기술에서 획기적인 소형화를 이뤘다고 합니다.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해요. 야마구치가 물었습니다. 미국이나 유럽에서 기술을 받은 거냐고. 아니라고 해요. 분석관의 표정이 진지해졌습니다. 한국이 미국과 유럽의 기술 이전을 요청했지만 둘 다 거절했다고 합니다. 야마구치가 눈을 들었어요. 분석관이 말을 이었습니다. 그래서 한국이 독자 개발을 시작했다고 해요. 3년이 걸렸다고 합니다.
카이스트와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이 공동으로 개발했다고 해요. 3년이라고요. 야마구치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미국도 안 해주고 유럽도 안 해줬는데 3년 만에 스스로 해냈다는 거였어요. 분석관이 덧붙였습니다. 한국 우주개발 역사를 보면 더 놀랍다고 해요. 2021년 누리호 1차 발사. 위성 분리 실패로 반쪽 성공이었다고 합니다. 2022년 2차 발사. 완전 성공이었어요. 2023년 3차 발사. SAR 위성을 포함한 실용위성 여러 기를 궤도에 올렸다고 합니다. 2년 만에 실패에서 성공으로, 그리고 실전 배치까지. 야마구치가 중얼거렸어요. 안 주면 우리가 만든다, 그런 건가요? 분석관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게 한국의 방식인 것 같다고 해요. 야마구치는 커피잔을 내려놓았어요. 60kg. 성인 남성 한 명 몸무게. 그 작은 위성이 세계 최고 수준의 잠수함 세 척을 단번에 찾아냈습니다. 30년간 쌓아온 전설이 60kg에 무너진 거였어요. 야마구치는 다시 회의실로 향했습니다. 발걸음이 무거웠어요. 그날 밤 야마구치의 서재입니다. 야마구치는 오래된 작전 일지를 펼쳤어요. 30년 전 기록이었습니다. 첫 독도 작전 때 자신이 직접 쓴 보고서였죠. 한국 해군의 탐지 능력은 예상 이하. 소류급의 은밀 작전 수행에 큰 문제 없을 것으로 판단됨. 야마구치는 그 문장을 오래도록 바라봤어요. 이 판단이 30년간 일본 해상자위대의 기조가 됐습니다. 후배들은 모두 이 보고서를 교과서처럼 읽었죠. 한국 해군은 위협이 되지 않는다. 독도 근해는 우리 바다나 다름없다. 그렇게 믿어왔어요. 야마구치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밤하늘에 별이 떠 있었어요. 저 어딘가에 한국의 위성이 돌고 있다는 게 실감나지 않았죠. 오늘 회의에서 들은 이야기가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한국이 미국의 기술 이전을 요청했다고 해요. 거절당했죠. 유럽에도 요청했다고 합니다. 역시 거절당했어요. 핵심 기술은 아무도 안 준다는 게 국제사회의 현실이니까요. 그런데 한국은 포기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안 주면 우리가 만든다. 그 정신으로 3년을 연구했다고 해요. 카이스트 연구원들이 밤을 새웠다고 합니다. 항공우주연구원 기술자들이 실패를 거듭했다고 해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결국 해냈어요. 야마구치는 책상 위에 놓인 사진을 바라봤습니다. 젊은 시절 자신의 모습이었어요. 잠수함 함교 위에서 자신만만하게 웃고 있는 사진이죠. 그때는 정말로 모든 것이 자기 손안에 있다고 믿었습니다.
한국 해군 따위는 상대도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독도는 언제든 드나들 수 있는 우리 앞마당이라고 확신했죠. 오만이었어요. 야마구치는 눈을 감았습니다. 30년간 자신이 심어놓은 오만이 후배들에게까지 전해졌어요. 한국을 얕보는 것이 당연한 문화가 됐죠. 그런데 오늘 그 대가를 치렀습니다. 야마구치는 작전 일지를 덮었어요. 내일 아침 공식 자문회의가 예정돼 있었습니다. 방위성 고위 관계자들과 현역 지휘관들이 모두 모이는 자리였죠. 거기서 뭐라고 말해야 할까요? 야마구치는 밤새 고민했습니다. 답을 찾아야 했어요. 30년간 자신이 쌓아온 것들, 그리고 그것이 무너진 의미를 정리해야 했죠. 새벽이 밝아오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오전, 방위성 대회의실입니다. 어제 소규모 브리핑과는 달랐어요. 오늘은 공식 자문회의였습니다. 방위성 차관, 해상막료부 간부들, 현역 함대 지휘관들, 그리고 자문위원들까지 일본 해상자위대의 핵심 인사들이 모두 모인 자리였죠. 야마구치가 단상에 섰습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독도의 유령이라 불리던 전설. 30년간 일본 잠수함 작전의 기준을 세운 사람. 모두가 그의 말을 기다렸습니다. 야마구치가 입을 열었어요. 저는 30년간 한국 해군을 얕봤습니다. 회의실이 술렁였어요. 야마구치가 그런 말을 할 줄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죠. 야마구치가 말을 이었습니다. 30년 전 첫 독도 작전 이후 보고서를 썼다고 해요. 한국 해군의 탐지 능력은 예상 이하라고 적었다고 합니다. 그 판단이 지금까지 이어져 왔다고 해요. 제가 틀렸습니다. 회의실이 완전히 조용해졌어요. 야마구치가 스크린을 가리켰습니다. 한국 SAR 위성 사진이 떠 있었어요. 60kg짜리 위성이라고 해요. 성인 남성 한 명 몸무게죠. 이 작은 위성이 어젯밤 우리 소류급 세 척을 단번에 찾아냈다고 합니다. 야마구치가 한국의 개발 과정을 설명했어요. 미국의 기술 이전을 요청했지만 거절당했다고 합니다. 유럽에도 요청했지만 역시 거절당했다고 해요. 그래서 한국은 스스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3년 만에요. 야마구치의 목소리가 낮아졌어요. 저는 30년간 한국을 무시했습니다. 그 사이 한국은 묵묵히 준비하고 있었어요. 우리가 잠든 사이 하늘에 눈을 띄운 거죠. 회의실에서 아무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야마구치가 말했어요. 이제 독도 근해는 예전처럼 드나들 수 없다고 합니다. 하늘에서 지켜보는 눈이 있으니까요. 우리의 모든 움직임이 노출될 거라고 해요. 한 지휘관이 물었습니다.
대응책이 있느냐고. 야마구치가 고개를 저었어요. 솔직히 지금은 모르겠다고 합니다. 상대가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기술을 가져왔으니까요. 야마구치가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저는 한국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존경합니다. 회의실이 다시 웅성거렸어요. 야마구치가 설명했습니다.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는데 스스로 해냈다고 해요. 그게 진짜 실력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그 실력을 인정해야 한다고 해요. 야마구치가 단상에서 내려왔습니다. 등이 굽어 보였어요. 30년간 짊어졌던 전설의 무게가 내려앉은 것 같았습니다. 회의가 끝났습니다. 야마구치는 혼자 옥상으로 올라갔어요. 도쿄의 하늘이 맑았습니다. 구름 한 점 없는 파란 하늘이었죠. 저 하늘 어딘가에 한국의 위성이 돌고 있어요. 600km 상공에서 지구를 내려다보고 있겠죠. 60kg짜리 작은 위성이요. 야마구치는 서쪽을 바라봤습니다. 독도가 있는 방향이었어요. 30년간 수십 번을 드나들었던 바다입니다. 한 번도 들킨 적이 없었죠. 독도의 유령이라는 별명이 괜히 붙은 게 아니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 시대는 끝났습니다. 야마구치는 어젯밤 고민했던 것들을 떠올렸어요. 미국이 안 해주고 유럽이 안 해줬을 때 한국은 어떻게 했을까요? 포기했을까요? 아니었어요. 안 주면 우리가 만든다. 그 정신으로 3년을 버텼다고 합니다. 실패해도 다시 일어났고 거절당해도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결국 해냈죠. 야마구치는 주머니에서 뭔가를 꺼냈습니다. 오래된 나침반이었어요. 첫 잠수함 근무 때 받은 것이죠. 30년간 간직해온 물건이었습니다. 이 나침반은 항상 북쪽을 가리켜요. 하지만 오늘 야마구치가 바라보는 건 서쪽이었습니다. 독도 방향, 한국 방향이었죠. 야마구치는 나침반을 다시 주머니에 넣었어요. 회의에서 한 말이 떠올랐습니다. 한국을 원망하지 않는다고 했죠. 오히려 존경한다고 했어요. 진심이었습니다. 누군가 도와주기를 기다리지 않았어요. 스스로 해냈죠. 그게 진짜 강함 아닐까요? 야마구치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바람이 불었어요. 야마구치의 머리카락이 흔들렸습니다. 문득 야마구치가 자세를 고쳤어요. 등을 펴고 어깨를 폈습니다. 현역 시절처럼 꼿꼿한 자세였죠. 그리고 오른손을 천천히 들어올렸습니다. 거수경례였어요. 하늘을 향한 경례. 600km 상공의 작은 위성을 향한 경례였습니다.
누구에게 하는 경례일까요? 한국의 기술자들에게? 포기하지 않은 연구원들에게? 아니면 저 하늘에 떠있는 60kg짜리 위성에게? 어쩌면 자신의 오만에 대한 사과일지도 몰라요. 야마구치는 경례를 유지했습니다. 오랫동안. 대단하다. 입에서 저절로 그 말이 나왔어요. 진심이었습니다. 독도의 유령은 더 이상 없어요. 하지만 그건 패배가 아닐지도 몰라요. 새로운 시대가 열린 거죠. 하늘에서 바다를 지켜보는 시대가요. 야마구치는 경례를 내렸습니다. 그리고 옥상을 떠났어요. 발걸음이 가벼웠습니다. 30년간 짊어졌던 전설의 무게를 내려놓았으니까요. 30년간 일본 해상자위대의 전설이었던 제독이 하늘을 향해 경례했습니다. 600km 상공에 떠있는 60kg짜리 작은 위성에게요. 미국이 거절했어요. 유럽도 거절했죠. 핵심 기술은 아무도 안 준다는 게 국제사회의 현실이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안 주면 우리가 만든다. 3년간 밤을 새웠습니다. 실패해도 다시 일어났어요. 카이스트 연구원들, 항공우주연구원 기술자들이 이를 악물고 해냈죠. 그 결과가 뭔지 아세요? 세계 최강 잠수함 세 척을 단번에 찾아낸 거예요. 적국의 제독이 진심으로 존경한다고 말할 정도로요. 이게 대한민국입니다. 무시당하면 더 이를 악물어요. 안 된다고 하면 되게 만들죠. 그게 우리 DNA예요. 자랑스럽지 않으세요? 이 이야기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대한민국 정말 대단합니다.